주현영 배우님, 예, 무대 위로 자리해 주시고요. 예, 가운데 서주시고 먼저 정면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정면 봐주시고요. 변신하셨습니다. 예, 좌측에 시선 부탁드립니다. 네, 우측에도 예, 시선 부탁드리고, 예, 손 인사 예, 감사합니다. 네, 혹시 하트 컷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네, 정면 시선 봐주시고, 예, 좌측도 시선 부탁드립니다. 네, 마지막에 우측도 시선 네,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무대 밑에서 잠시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은 네, 전배수 배우님 얽힌 괴담을 들려주는 역장 역의 전배수 배우님이십니다. 예, 먼저 가운데 시선 부탁드립니다. 네, 좌측도 봐주시고요. 네, 우측도 시선 부탁드립니다. 네, 배우님 그 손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정면 보시고. 네, 하트컷. 네, 감사합니다. 네, 좌측. 네, 우측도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잠시 예, 무대 아래에서 예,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은 예, 우진 역의 최보민 배우님. 네, 다경과 함께 유튜브 콘텐츠를 제작하는 PD 우진 역을 맡으셨고요. 예, 정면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좌측도 시선 부탁드리고요. 네, 우측도 예, 시선 부탁드립니다. 네, 최보민 배우님께도 하트컷 부탁드릴게요. 하트컷. 예, 예. 정면 보시고 먼저 부탁드립니다. 네, 좌측 봐주시고요. 네, 마지막으로 우측도 시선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최보민 배우님께서 잠시 무대에 계시고, 네, 저희 네, 괴기열차의 예, 주역들이죠. 예, 세 분, 네, 가운데에 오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먼저 네, 정면 봐주시고요. 네, 세 분의 예, 네, 좌측도 예, 공포스러운 괴기열차 포즈 감사합니다. 좌측도 시선 부탁드리고요. 네, 그 포즈로 정면도 조금 시선 부탁드립니다. 네, 우측도 시선 부탁드리고요. 네, 조금은 이제 좀 귀여운 포즈도 한번 부탁드려볼까요? <laughs> 네, 크로스 하트. 예, 감사합니다. 먼저 정면 부탁드립니다.
네, 좌측도 부탁드리고요. 네, 우측도 시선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탁세훈 감독님, 예, 무대로 모시고, 예, 저희 괴기열차 팀 주시면, 네, 먼저 정면 시선 부탁드립니다. 네, 좌측도 시선 부탁드리고요. 네, 우측도 시선 부탁드립니다. 자, 이번에는 파이팅 컷 한번 진행할게요. 가운데 보시고 다 같이 괴기열차 파이팅! 네, 정면 봐주시고요. 네, 파이팅 컷 자세로 예, 좌측도 시선 부탁드립니다. 네, 마지막 우측도 예, 파이팅! 네, 감사합니다. 예, 이것으로 포토타임 마치겠습니다. 무대 아래로 예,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시사회에 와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예, 괴기열차는 7월 9일 극장에서 개봉합니다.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